이차전지 공정의 필수적인 재료를 생산하는 기업인 만큼 그 수요는 당연히 따라올 수밖에 없다는 점이 제가 이 종목을 말해드리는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과 콩나무 주식입니다. 벌써 유월, 올해 절반이 지나갔네요. 남은 올해도 여러분들의 입가에 미소가 항상 떠나지 않기를 바라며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절을 업시켜드릴 만한 내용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그 전에 요즘 정말 핫한 종목을 또 안 보고 갈 수가 없겠죠. 네, 정말 많은 분들이 아직도 가지고 계시고 있고 많은 분들이 고민 상담을 남겨주셨던 네, 바로 에코프로입니다. 제가 이전에 에코프로는 이미 상승 추세가 끝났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후에 삼십 퍼센트가 넘게 내렸어요. 근데 그날 이후 정리만 했어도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는 손실 안 볼 수 있었는데 그러지 않으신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예요. 근데 그 사이에 얼마나 많은 종목들이 상승을 보였나요? 제가 전에 언급드렸던 종목 세 개 있는데 이거 먼저 자랑하고 갈게요. 자, 케이엔제이 먼저 보실게요. 이 종목은 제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었는데 저한테 연락 주셔가지고 매수하신 분들은 십칠 퍼센트 수익 보셨고요. 자, 그 다음 네오위즈는 이것도 저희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었는데 마찬가지로 시청해주시고 연락까지 주셨던 분들은 제가 세세하게 잡아드려가지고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수익 보신 거예요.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브이원텍 볼 건데요. 이 종목도 저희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었어요. 똑같이 제 채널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연락까지 주셨던 분들은 제가 세세하게 잡아드려가지고 매수하셔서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 보셨죠. 십구 퍼센트. 네, 이 종목들 구독, 좋아요 하고 인증만 하고 바다만 가셨어도 거의 단기적으로 이십, 삼십 퍼센트 수익은 다 보셨을 텐데, 그리고 또 마음 편하게 수익 자랑하고도 남았을 거 아니에요. 근데 아직까지도 에코프로 들고 있다? 답답하기 그지없는 일이에요. 뭐하러 주식하나 싶고요. 그리고 또 배터리 아저씨도 이미 별 핑계 다 대면서 도망쳤는데 겨우 오십만 원 버텨주는 게 다행이겠죠? 그만큼 에코프로도 지금까지 나온 호재는 주가에 다 반영됐는데 어떤 호재를 내도 사실 이젠 개미 꼬시는 작업일 뿐이겠죠? 희망회로 계속 돌리게 하면서 지옥 보내는 거예요. 또 사천칠백억 투자 이야기도 이미 주가에 다 반영된 거라 이 말이죠. 근데 아직도 들고 있다? 진짜 말도 안 되고요. 손실에 대한 변명의 여지가 하나도 없다는 거 이제 다들 아실 텐데, 그렇기 때문에 문의 주시는 거 생각만 하면 제가 정말 가슴이 아플 지경이에요. 어쨌든 제 자랑도 좀 했고 잔소리도 했으니까 에코프로 중요한 대응 포인트 정확하게 말씀드려야겠죠? 자, 지금 이 구간이 소위 박스 구간이기 때문에 단기 상승을 기대해 볼 수는 있겠지만 오십만 원을 쥐지 못하면 아마 엄청난 폭락이 나올 구간이라는 점이죠. 즉 오십만 원 근처에서 매매하신 분들께만 뭐 좋은 소식이겠지만 저기 위에 칠십만 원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의미 없는 이야기라는 거죠.
그렇다면 반등이 나오면 어디까지 나오는데? 할 수 있을 텐데 지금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구간은 잘 쳐줘봤자 육십만 원대 딱 여기까지겠네요. 뭐 고작 저기? 할 수 있는데 지금 당장 보이는 한계가 저기라는 거지 그 이상을 보여주려면 내용이 조금 더 나와야겠죠. 또 그나마 공장 증설 이슈를 계속 내고 있다는 점이 좀 안심이 될 부분이긴 하지만 좀 더 내용에 살이 붙여줘야 한다는 게 현 시점에서는 아주 중요한 거고요. 그래서 지금부터 주주분들은 아주 고난이도의 물타기 방법을 적용해야 한다는 게 핵심 포인트인데요. 이 부분은 제가 여기서 그대로 오픈해버리기에는 사실 조금 어렵겠죠. 또 쉽게 풀 수 없는 내용들이기도 하고요. 이런 고급 정보들 다 오픈하면은 또 기존 청취자분들의 불만도 큰 만큼 지금이라도 구독과 좋아요 딱 눌러주시고 문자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자세한 매매 전략 체계적으로 맞춰드릴 테니까 연락 꼭 주시고요. 근데 여기까지 영상 봤는데 별거 없네 하고 중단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요. 그렇게 생각하면 참 스스로의 매매 실력이 보잘것없다고 인정하는 꼴입니다. 그렇게나 손절도 못할 종목을 가져가는 거 잔소리를 그렇게 들었는데도 아직도 들고 있다면 이제 정신 차리셔야죠. 여러분들의 계좌를 불려드릴 좋은 종목들 제가 계속 업로드 해드리고 있는 만큼 꾸준히 보셔야 되고요. 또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 팁, 그리고 이슈, 테마, 종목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으니까 구독을 통해서 실력 업시켜보고 계좌도 업시켜보자고요. 또 특히 에코프로처럼 네 계좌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뭐 이런 종목들 뿐이다 하신 분들은 꼭 연락 주셔가지고 복구까지 빠르게 도와드릴 테니 빈말이 아니라는 점을 직접 확인하시면 되고요. 영상 보시면서 내용이 정말 도움이 된다 싶으시면은 감사의 댓글이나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또 하나하나 확인해서 소정의 자료와 함께 도움이 될 내용들 알려드릴 테니까 꼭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봐야겠죠? 정말 많은 자료랑 종목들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테마랑 종목인 만큼 적어도 단기간 흐름은 기대할 수 있다는 점. 우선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이 종목과 연관된 섹터를 안 볼 수가 없겠는데요. 자, 본격적인 추천이니 지금부터 다들 집중하시고요. 기사 한번 볼게요. 규제 풀리는 이차전지 전기차 이 점 팔조 투자 창출 유도. 정부가 이차전지 전기자동차 부문의 규제 해소로 이조 팔천억 원 규모의 투자를 창출한다. 자율주행 로봇의 보도 통행도 연내 현실화에 로봇 배달, 배송 등 신산업을 육성하고 기업의 창의성을 저해하는 백팔 개의 경제 형벌 규정도 손을 본다. 시대에 뒤떨어진 규제를 혁파해 상저하저 위기의 경기 흐름을 정면 돌파하겠다는 의지다. 테슬라 배터리 수급 늘린다. 한중일 업체와 협업 확대. 미국 전기차 업체 테슬라가 차량 증산에 필수적인 배터리 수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한국, 중국, 일본 배터리 업체들과 협업을 확대하고 있다고 로이터 통신이 십 일 보도했다. 로이터는 테슬라가 최근 배터리 생산 비용을 낮추고 에너지 효율을 높이기 위해 중국과 한국의 배터리 소재 업체들과 적극적으로 접촉하고 있다고 전했다.
유럽판 아이알에이, 원자재법 초안에 K배터리 촉각, 위기가 곧 기회. 유럽연합이 자국 중심의 공급망을 강화하는 핵심 원자재법 초안을 공개하면서 국내 배터리 업계도 이에 맞춘 발빠른 대응이 불가피해졌다. 일각에서는 유럽연합의 이번 빗장 걸기를 두고 유럽 시장에서 높은 점유율을 확보한 K배터리의 위기가 닥쳤다고 비관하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위기가 아닌 외려 기회라는 긍정적인 전망도 나온다. 현대차, 일 차 부품, 배터리 협력사, 미국 조지아 일 년 앞당겨간다. 오는 이천이십오 년께 글로벌 전기차 대전을 앞두고 현대차 그룹을 중심으로 일 차 부품 협력사, 배터리, 타이어사 등이 잇따라 동반 진출을 확정하면서 K전기차 산업의 북미 지역 투자가 가속화되고 있다. 현대차 그룹이 당초보다 육 개월에서 일 년을 앞당겨 이천이십사 년에 조지아주 전기차 공장을 완공하겠다는 방침을 정함에 따라 관련 산업들의 미국 내 생산공장 구축 움직임도 빨라지고 있다. 이에 따라 올해와 내년 한국의 북미 지역 전기차 관련 투자액도 사상 최고치를 찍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그 다음 마지막 기사 볼게요. 배터리 전해질 등 에이아이 활용 초격차 기술 개발에 오천억 투자 추진. 정부가 배터리 전해질 등 우리나라가 글로벌 기술 우위를 확보한 분야에서 격차를 더 벌리기 위한 오천억 원 규모 인공지능 프로젝트를 추진한다. 챗 지피티로 촉발된 생성 에이아이 경쟁이 의료, 법률, 산업 등 전문 분야 에이아이 경쟁으로 진화하는 흐름에서 산업 분야 초격차 기술과 에이아이 경쟁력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을지 주목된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인공지능 기반 초격차 핵심 기술 개발 프로젝트에 연구개발 예비 타당성 조사를 신청한다고 일 일 밝혔다. 자, 여러분 기사 보면은 딱 어떤 섹터인지 감이 오시죠? 바로 이차전지 부문입니다. 최근까지 이차전지 테마가 시장을 이끌면서 엄청난 상승을 만들었던 테마였고요. 에코프로가 그중에 대장 중에 하나였죠. 이차전지 테마가 조정을 크게 받으면서 모든 이차전지 테마가 시세를 끝내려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 텐데 사실 그렇게 쉽게 보기 어려운 업종이라는 점은 누구나 다 아실 거예요. 또 특히 현대차를 필두로 국내외 전기차 기업들의 투자 확대가 발빠르게 일어나고 있고 이차전지 장비, 재료, 그리고 차량 등 다채로운 기업들이 있기 때문에 정말 알짜배기 종목들을 골라내는 게 중요하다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또 오늘 영상을 통해 말씀드릴 종목은 충분히 기술력과 이슈가 만들어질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 섹터를 우선 언급해드리는 것이라는 점. 그러니까 추가 내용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연락처를 통해서 꼭 연락 주셔야겠죠? 자, 오늘 제가 말해드릴 종목은 바로 엔켐입니다.
자, 간단하게 내용 봐야겠죠? 엔켐은 이차전지 및 이디엘씨용 전해액, 첨가제 제조 및 판매업체로 전기차용 전해액 부문에서 매출 대부분이 발생하는 기업인데요. 이외 이차전지 제조 시 사용되는 폐 엔엠피를 리사이클링하는 사업으로 향후 용매 및 리튬염 업체와 합작사 설립을 통해 해당 사업으로 확장을 준비 중인 기업이에요. 자, 해당 관련 이슈도 좀 볼게요. 엔켐, 아이알에이 대응 계획 수립, 탈중국 원재료 확보 집중. 엔켐은 미국 조지아주의 이만 톤 규모의 전해액 생산 능력을 확보한 데 이어 해외 주요 국가들을 중심으로 추가 증설을 통해 인플레 감축법 대응을 본격화할 계획이라고 십구 일 밝혔다. 엔켐은 전해액 핵심 원료의 공급망을 다변화함 동시에 현지 생산 체계를 구축한다. 현재 전해액 주요 소재인 리튬염이 대부분 중국에서 생산되고 있는데 공급처를 다각화해 원료 확보 리스크를 완화할 계획이다. 엔켐 지난해 매출 오천억 돌파, 흑자 전환 성공. 충북 제천에 본사를 둔 엔켐이 흑자 전환에 성공했다. 이십삼 일 엔켐은 지난해 매출액은 오천구십칠억 원으로 백삼십칠 점 팔 퍼센트 증가했다고 공시했다. 연결 기준 영업이익이 백오십이억 원, 단기 순수익 역시 이백육십육억 원으로 흑자 전환했다. 엔켐 관계자는 국내외 이차전지 수요 증가와 생산 설비 및 신규 시장 개척에 따른 판로 확대로 매출이 신장했다라고 말했다. 엔켐 미시장 공략 본격화, 글로벌 top tier 도약 본격 시동. 국내 최대 전해액 생산기업 엔켐이 미국 시장 공략 원년을 선포하고 글로벌 top tier로서의 도약을 본격화한다. 이일 엔켐에 따르면 이 회사는 지난 이천십구 년 미국 법인을 설립해 이미 조지아 공장을 가동 중에 있으며 이차전지 소재 기법으로는 최초로 미국 시장에 진출해 안정적인 공급망을 확보했다. 아이알에이 발효로 전해액 분야 유수의 중국 기업들의 미국 시장 진출이 사실상 어려워지면서 엔켐이 그 최대 수혜자로 부각되고 있는 것이다. 중앙 디엔엠, 엔켐, 리튬염 합작사의 오십억 출자. 코스닥 상장사 중앙 디엔엠은 전세계 시장 점유율 사 위, 전해액 기업인 엔켐과 함께 리튬염 합작인 이디엘의 실자 투자로 오십억 원을 출자했다고 십육 일 밝혔다. 이로써 이디엘의 자본금은 총 백억으로 확대되며 이디엘은 엔켐과 함께 글로벌 일 위 리튬염 기업으로 도약할 발판을 마련했다. 엔켐 중공장 삼 분기 가동, 이천이십육 년 전해액 생산 능력 백만 톤. 이차전지 전해액 생산업체 엔켐의 중국 신공장 건설 프로젝트가 순항하고 있다. 중국을 포함해 한국, 미국, 유럽 등 글로벌 거점기지 통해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생산 능력 백만 톤을 확보한다는 목표다.
십팔 일 중국 매체 전지망에 따르면 주차오 엔켐 중국 영업담당 과장은 지난 십육 일부터 사흘간 중국 선전에서 열릴 중국 국제 배터리 박람회에서 장수성 장자강 기지 프로젝트 일 단계 건설의 팔십 퍼센트가 완료됐으며 삼 분기 가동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다. 엔켐은 전형적인 이차전지 재료 관련주로 전해액 정태주로 흐름을 자주 보여오다가 작년부터 이차전지용 전해액 납품 이슈를 만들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차전지 테마가 강하게 만들어지면서 단기 흐름을 깔끔하게 만들어주었죠. 그럼에도 바닥 구간에서 자리를 만드는데 흐름이 그치면서 아쉬움이 많았는데요. 최근 다시 지지 구간에서 움직임이 나오면서 쉽게 죽어버리기엔 아주 섭섭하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만들어온 흐름들로 단순한 기대감만으로 형성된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공급 계약 및 기술력을 바탕으로 흐름이 나온 만큼 집중적으로 봐야 할 종목이겠죠. 또 특히 사월 중순 이후로 만들어진 조정에도 빠르게 하락을 잡고 안정적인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기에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 더구나 최근 정부와 글로벌 이차전지 업체에서 꾸준한 투자와 정책적 지원이 계속 나오는 만큼 사실상 타이밍을 한 번 더 노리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차전지 공정의 필수적인 재료를 생산하는 기업인 만큼 그 수요는 당연히 따라올 수밖에 없다는 점이 제가 이 종목을 말해드리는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결과적으로 오늘 이후 조정 구간만 제대로 노리면 되겠고요. 그만큼 아주 알짜배기 종목인 만큼 제대로 기회를 노려봐야겠죠? 또 그렇다면 중요한 건 매수와 대응 방안입니다. 디테일한 타점 비중은 사실 아무래도 저를 계속 구독해주시고 활발하게 참여하시는 분들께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겠죠. 또 더구나 기존 구독자분들과 미리 보내주신 분들이 너무 섭섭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단 스무 명, 이 스무 명에게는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하는 숨겨왔던 알짜배기, 그리고 최소 삼십 퍼센트는 갈 수밖에 없는 정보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 주셔서 내용 꼭 놓치지 말고 제대로 된 수익 가져가 보자고요. 그리고 이미 난 너무 많은 종목들이 물려있어서 뭘 할 수가 없다, 이런 분들은 더욱더 연락 주셔야겠죠? 제가 세세하게 대응 방법 확실하게 타이밍 맞춰서 알려드릴 거니까 지금 끙끙 앓고 있는 종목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적절히 또 상담 받으셔서 계좌 회복에 꼭 도움받아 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이벤트 통해서 좋은 자료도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제과 콩나무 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